이 교사는 열한 살 학생이 연주를 제대로 못한다면서 팔을 악기로 내리치고 세게 꼬집었습니다. 옆구리를 손가락으로 찌르기도 했죠. 그런데 이 판결에서 정말 주목해야 할 대목은 따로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 곁에 김신 변호사입니다. 최근 울산지법에서 흥미로운 판결이 나왔습니다. 악기 지도 개인교사가 아동학대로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받은 사건입니다. 이 교사는 열한 살 학생이 연주를 제대로 못한다면서 팔을 악기로 내리치고 세게 꼬집었습니다. 옆구리를 손가락으로 찌르기도 했죠. 여기까지는 누가 봐도 명백한 신체적 학대입니다. 그런데 이 판결에서 정말 주목해야 할 대목은 따로 있습니다. 오케스트라 연습실로 들어오는 학생을 향해서 다른 단원들이 보는 앞에서 너 왜 왔어? 라고 고함을 치고 등을 밀어 내보낸 행위도 역시 학대로 인정됐다는 점입니다. 법원은 여기서 매우 중요한 지적을 했습니다. 여러 또래 아동이 함께 있는 공개적인 장소에서 피해 아동을 학대하는 언행을 했다면서 이는 피해 아동뿐 아니라 이를 직접 목격하고 들은 다른 아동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시했습니다. 다른 학생들에게까지 학대가 성립할 가능성을 언급한 겁니다. 이러한 논리 구조는 다른 판례에서도 확인됩니다. 이천이십 년도 서울중앙지방법원 판결을 보겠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담임교사가 학생에게 너같이 멍청하고 덜 떨어진 애는 처음 본다. 네 부모도 멍청하냐? 라고 한 시간 반 동안 폭언을 한 사건이었습니다. 한편 이 교사는 학생의 위장 전입 여부를 확인한다면서 교실 앞에 피해 학생을 세워놓고 다른 학생들에게 선생님 말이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들어 라고 했습니다. 확인되지도 않은 사실로 학생을 범죄자처럼 공개적으로 모욕을 준 겁니다. 법원은 이 모든 행위를 정서적 학대로 인정했고 벌금 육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여기서 법원이 제시한 법리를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서적 학대란 현실적으로 아동의 정신건강과 정상적인 발달을 저해한 경우뿐 아니라 그러한 결과를 초래할 위험이나 가능성이 발생한 경우도 포함됩니다. 또한 반드시 학대의 목적이나 의도가 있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자기 행위로 인해 아동의 정신건강 및 발달을 저해하는 결과가 발생할 위험이나 가능성이 있음을 미필적으로 인식하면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두 판결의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모두 공개적인 장소에서 아동에게 수치심을 준 경우입니다. 그리고 법원은 단순히 피해 아동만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 상황을 목격한 다른 아동들에게 미칠 영향까지 고려했습니다. 이는 마치 아이가 보는 앞에서 부부싸움을 심하게 한 경우와 비슷합니다. 직접적으로 아이를 향한 폭언이 아니었더라도 학대가 인정되는 것과 같은 구조죠. 법원이 생각하는 정서적 학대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판결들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공개적인 곳에서 아동을 훈육해야 하는 교사나 보호자라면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그 훈육이 대상 아동뿐 아니라 이를 지켜보고 있는 다른 아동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신중하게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일벌백계의 긍정적 효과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불필요한 수치심을 느끼게 할 가능성은 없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판단이 어렵다면 간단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 훈육을 지켜보는 다른 학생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느낄 불편함과 충격이 얼마나 될지 가늠해 보는 겁니다. 다른 학생들이 민망해서 눈둘 곳을 모를 정도의 훈육이라면 학대로 평가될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교육 현장에서의 훈육, 이제는 훈육 강도와 방식을 세심하게 조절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